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가정의학과에서 일하고 있는 박중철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추가접종, 즉 부스터샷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첫 번째는 이렇게 우리 안에 면역력이 떨어지고 있는 거죠. 몸 안에 있는 항체 역가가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저희가 안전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돌파 감염이 일어나고 있고, 그걸 매개로 해서 사회적으로도 재확산이 일어나고 있죠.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있다는 하나의 근거이고, 그것 때문에 저희는 다시 추가 접종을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올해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을 이렇게 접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오만 명까지 달했던 확진자 수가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스크를 벗거나 자유롭게 집회를 하는 등 많은 것들이 이렇게 풀릴 줄 알았는데, 올해 유월부터 그리고 칠월부터 다시 확진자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어, 구십 퍼센트에 달했던 초기 어, 백신 효과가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서 어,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퍼센트, 화이자는 절반인 오십 퍼센트까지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있고, 가장 충격적인 건 얀센 백신의 효과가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을 영이라고 봤을 때 거기에 거의 어, 귀결하는 삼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것으로 확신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사례를 뭐 비춰보면요, 지난 시월 삼일 날 전체 접종자 중에 영 점 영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만 삼천팔백육십 명의 돌파 감염 사례가 보고가 됐습니다. 절반이 얀센 백신 접종자였습니다. 얀센 백신은 한 번 접종으로 접종이 완료되는데요. 어, 육 개월 뒤에는 급격히 어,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서, 어, 돌파 감염자 수도 늘고 있습니다. 나머지 백신들은 대개는 십 퍼센트 안팎의 돌파 감염 사례가 있고요. 특이하게 모더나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일 퍼센트밖에 없는데요. 사실 모더나 백신이 우리나라에 도입된 게, 어, 비교적 다른 백신들보다 많이 늦어졌기 때문에 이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비용 대비 효과도 크고, 그 다음에 건강에 대한 가장 위협을 받고 있는 육십 세 이상 고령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면역이 저하되어 있거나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어, 기존의 장기요양시설, 즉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도 한꺼번에 대형 확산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부스터샷 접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역시, 어, 코로나십구를 대응하고 있는 의료진도 우선 접종 대상자가 될 수 있고요. 효과가 급속히 줄고 있는 얀센 백신 접종자들에 대한 부스터샷 접종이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접종 받은 자리가 붓거나 아프거나 또 열이 나거나 몸살이 나는 경우, 또는 아스트라제네카 같이 혈전증이 발생하거나 모더나나 화이자 백신처럼 신낭염, 심근염이 발생하는 것들을 저희가 면역 화학 반응 이상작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뭐냐면요, 백신이라는 사건을 겪게 됐을 때 우리가 겪게 되는 부작용입니다. 호흡이 크게 되지 않고요, 마음이 불안해서 두근거리고요, 저녁에 잠을 못 이루거나 몸에 힘이 빠지거나 입맛이 떨어진다는 등의 여러 가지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빨리 지워버리고 마음을 건강하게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미 일 차 접종, 이 차 접종 이후에 큰 문제가 없다고 하셨다면 안심하고 삼 차 접종을 맞으셔도 괜찮습니다. 실제 연구를 해봤더니 어, 기존에 일 차, 이 차 접종을 한 사람과 삼 차 부스터샷을 접종한 사람들 사이에 별다른 이상 반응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 즉 화이자 아니면 모더나로 삼 차 부스터샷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초기에 그 코로나십구 일선에서 대응하고 있는 의료진들 대상으로 이루어졌던 화이자 백신 접종, 그 대상자들이 지금 현재 다시 추가적인 부스터샷을 맞고 있고요. 또 화이자 접종을 맞았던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또 화이자 추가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더나 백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연구 사례를 따르면 사실 추가 접종으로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모더나 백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역시 아직은 근거가 완벽하게 확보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화이자, 그리고 얀센, 그리고 모더나, 이 세 가지를 얀센 백신 접종자들에게 모두 추가로 투여를 해봤는데 가장 효과가 좋은 건 모더나 백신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면역세포가 칠십육 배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별다른 이상 반응이나 특별한 금기가 없다 그러면 얀센 백신 접종자들은 모더나 백신이 우선적으로 어, 추천될 수 있고요. 모더나 백신이 뭐 수급이 원활, 원활치 않다 그러면 화이자 백신도 그에 못지않은 어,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화이자 백신을 맞는 것도 고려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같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부스터샷을 접종한 경우에는 거의 효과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데노바이러스를 벡터로 쓰고 있는 벡터 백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종 접종, 즉 전혀 다른 계열의 접종, 즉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이 아마 삼 차 부스터샷으로 어, 투여될 것 같습니다.